아니 내가 이제 멤버들이랑 좀 일 때문에 서울 갔었잖아요. 이제 뭐 먹을 때마다 <laughs> 언니, 내가 버거 언니한테 언니 이거 먹을래? 하면 됐어! 나 방송에서 나를 무슨 하루 종일 오 일 동안 주 오 일 햄버거만 먹는 여자로 이렇게 해놓고 지금 나한테 먹으라는 게 말이 되니? <laughs> 혼났어. 그래도 뭐 제가 기억 조작으로 인해 <laughs> 말 실수한 게 맞으니까 그냥 에이 언니 왜 그래? 햄버거 먹을까? 언니 햄버거 먹고 싶어? 그랬는데 됐어! <laughs> 계속 이렇게 혼났다는. 켜켜켜. 늘 있는 답답이. 그래서 햄버거 먹긴 했어? 아니요, 안 먹었죠. 아니 언니가 좀 먹고 싶어하는 것 같긴 했거든? 음, 오늘 뭐 먹지? 햄버거 먹을까? 됐어! 주일 햄버거만 처먹는데 뭘 또 먹어야겠어? 나 이제 앞으로 햄버거 안 먹어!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아이 무슨 언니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지. 왜 그래 왜 그래. 그래서 그랬지. 늘 있는 떡떡이. 오일 먹는 거 진짜예요? 겠냐예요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약간 방송적 이제 과장으로 좀 이렇게 얘기했는데 <laughs> 그 흠흠흠 엠에스지를 살짝 쳤는데 근데 너무 진짜 같았어요. <laughs> 저희도 혼났어요.